최신 엘지전자 엠더블유 이십삼 비디 전자레인지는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이십삼 L의 넉넉한 용량과 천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고르게 조리가 가능하며 버튼식 조작부와 강화유리 도어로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다양한 조리 기능과 오 단계 온도 조절, 자동요리 다섯 가지 부가 기능, 탈취, 보온, 젖병 소독 등 다채로운 부가 기능이 있어 가정에서 다목적으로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기능인 어린이 잠금과 문닫힘 감지, 알람 시스템도 갖추어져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배송이 빠르고 만족스러운 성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잘 사용하고 있다는 후기도 많아 신뢰를 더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가정의 필수 가전으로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